박태원 소설가입니다. 박태원의 수필 여백을_위한_잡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자신의 독특한 머리 모양에 대해 독자들의 이해를 구하는 수필입니다. 작가는 자신의 독특한 머리 모양을 소재로 삼아 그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자신이 그러한 머리 모양을 하는 까닭, 그것을 선택하게 된 과정, 머리 모양과 관련된 에피소드 등을 상세하게 늘어놓고 있습니다. 마치 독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듯한 독특한 문체를 활용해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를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점 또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작가는 문학인으로서의 자신의 가치와 자부심을 은연중에 드러내면서 단지 머리 모양으로 인해 자신을 나쁘게 평가하지 말 것을 독자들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머리 모양이 어떻길래? 혹시 박태원의 사, 사진 본 적 있어요? 독특하긴 독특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박태원이. 머리가 어때요? 딱 일자지, 앞머리가. 일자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모든 사진이 이래요. 그래서 자, 요걸 가지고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니까는 약간 짜증이 났나? 하여튼 간에 저는 이 수필을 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혹 나의 사진이라도 보신 <laughs> 분이 있으신 분이라면 아시려니와, 우리가 지금 봤잖아, 사진. 그죠? 나는 나의 머리를 다른 이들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다스리고 있다. 나의 머리, 여기 이제 중심세제예요. 자, 다른 방식으로 다스리고 있다는 것은 자신의 머리 모양이 좀 다르다, 가, 다르게 가꾸고 있다, 뭐 이런 걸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넘긴다거나 가운데로나 뭐로나 가르마를 타서 옆으로 가른다거나 그러지 않고 하는 거 보니까 여기까지. 자, 옆으로 가른다거나 여기까지는 당시 사람들의 어떤 일반적인 머리 모양이라고 보면 돼요. 뭐 요즘도 그렇죠. 이마 위에다 가지런히 추려가지고 한 일자로 자른 머리, 이게 자신의 머리 모양이에요. 이거는 일반적이지 않은 거예요. 조선의 소위 이름 있는 이로, 이름 있는 이 유명인사, 뭐 요즘 셀럽 정도죠. 이러한 머리를 가진 분이 없으므로 개성적이다라는 거야. 독특하다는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는다는 거야.
그래, 사람들은 얘를 일본에서 구하여 후지타 화백에게 비한 이도 있고, 후지타 화백이 뭔 누군지 몰라요. 근데 하여튼 간에 프랑스 화가래. 일본 태생에 생긴 것도 좀 독특하게 생겼나 봐요. 입고 다니는 것도 독특하고, 또는 농담을 좋아하는 이는 만담가 오츠지 시로에게 견주기도 했으며, 주부지우라는 가정잡지의 애독자인 모 여급은 성별을 전혀 무시하고 여류 여자에게 비해 노부코와 흡사하다고 했으나, 자, 누구누구누구 후지타 화백, 그 다음에 오츠지 시로, 그 다음에 요시다 노부코. 아마 이 사람들이 당시 머리 모양이 독특했나 보지? 머리 모양이 독특해서 유명한 사람들, 특히나 앞머리가 일자 모양인 유명한 사람 세 명을 예를 들어가지고 그 누구나 모두가 나의 머리에 호감을 가져주지 못하는 것은 사실이다. 한마디로 내 머리 모양에 대해서 사람들이 좋게 생각하지는 않았다. 이런 걸 나도 알고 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나의 독특한 머리 모양. 호감? 호감은 말도 말고, 호감은 말할 것도 없고, 지극한 악의조차 가지고 나의 머리를 비난하기도 하고, 이건 좀 심했다. 그게 뭐, 뭐, 내 뭐, 글쓴이의 머리 모양이 뭐 자기한테 무슨 해를 끼친 것도 아닌데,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람됨까지 논란을 캔 이조차 있었다. 요, 이게 아마 이 글을 쓰게 된 짜증나는 이유인가 봐. 이런 얘기 들으면은 독특하다고 뭐라고 하는 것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어. 왜? 독특한 거 아니까. 하지만 인간성 가지고 얘기하고 그러면 요건 좀 심하죠? 어쨌거나 간에 나의 머리 모양에 대한 사람들의 부정적인 반응이 있다. 뭐 악의적인 비난, 그 다음에 뭐 사람됨, 인간성에 대한 논란, 기타 등등등등. 단순히 괴팍스러운 풍속이라고 말하는 이에게는 괴팍스럽다라고 하는 것은 뭐 까다롭다, 별났다, 까다로운 스타일이라 라고 말하는 이에게는 나는 사실 그것이 악취미임을 수긍했다. 괴팍한 거 인정한다. 근데 진짜 괴팍하다는 건 독특한 거 인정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러나 어떤 이는 내가 남다른 머리 모양을 하고 다니는 것을 무슨 일종의 자가선전을 위한 행동같이 오해하고, 자가선전? 스스로 자랑하는 거, 스스로 선전하는 거, 자기선전. 신문 잡지와 같은 기관을 이용하여 대부분 익명을 가지고 나를 욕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즘으로 얘기한다면 뭐예요? 그렇죠. 인터넷이죠. 인터넷 댓글이라든가 이런 거에다가 막 욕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악플 다는 거죠. 뭐라고? 이 머리 모양 독특하게 해서 유명세를 치르고 그 다음에 원고를 더 받으려고 한다고. 쥐뿔도 모르고 그 다음에 글도 못 쓰는 게 그냥 머리 모양 가지고서는 어떻게 유명해지려고 한다고. 이렇게 이 인터넷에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있다면 딱 요거겠죠. 그죠? 자, 이런 내가 남다른 머리 모양을 이용해 자신을 알리려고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거는 주변 사람들의 어떤 좋지 않은 반응. 이건 짜증나지. 사람이란 대개가 저를 가지고 나를 미루어 보는 법이다. 미루어 본다는 건 판단하다 이런 뜻이에요. 평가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기를 가지고 자신의 관점에서 남을 평가하는 법이다. 나의 단순한 악취미를 머리 모양을 고집하는 것을 이러한 것과 연관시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던 그들은 이러한 것, 그러한 것, 어떤 것, 자기를 선전하려고 한다는 생각에 연관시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으니까 부정해, 부정이니까 뭐야, 연관시켜 생각한 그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선 그들 자신이 그처럼 비열한 심정의 소유자랄 밖에 없지만 나는 속으로 무던히 불쾌하고 괘씸했다. 짜증났다 이거죠. 일찍이 그러한 것에 대하여 한마디도 반발을 시험하거나 또는 구차스러운 변명을 하려고 안 했다. 주변 사람들이 평가에 대한, 악플에 대한 나의 반응. 그것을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끄집어내는 것은 굳이 지금에 와서 나의 머리 모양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도리어 우스운 일인 줄 모르나 이것은 물론 내가 잡문, 지금 쓰고 있는 글이에요. 의 재료가 그처럼 궁해서는 아니다. 한마디로 글쓰기 소재가 다 떨어져서 그러는 것은 아니다. 그럼 왜 이제 와서 이 글을 쓰는데? 내가 이 머리를 하고 지내기도 언 십 년이 되었거나 언간 어느덧 십 년이 되었거니와 내가 글을 쓰는 사람으로 다소라도 이름이 알려졌다 하면 그것을 틀림없이 나의 그동안 문학행동에 힘 입은 것으로 내가 글을 써가지고서는 신문기사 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뭐 누가 글을 썼네, 어 훌륭한 작가네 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동안 글 써온 내 능력이다. 머리 모양의 덕을 본 것은 아니다.
한마디로 자가, 자기 선전한다는 말에 대한 반박이죠. 내가 나름의 노력을 통해서 이름이 알려진 것이지 머리 때문이 아니다. 요즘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죠? 누가 뭐 하면은 누구 자식이니까 또는 누구 집안이니까 어느 대학 출신이니까 해가지고서는 그 사람 또 내지는 그 사람의 어떤 결과물을 가지고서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 괜히 그 사람의 주변을 가지고 얘기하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험담하고 욕하고. 그럼 짜증나죠? 하여튼, 하여튼 간에 뭐 요즘이라고 해가지고 이렇지 않은 사람이 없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내가 내 머리에 관하여 몇 마디 잡담을 하더라도 아무도 그것을 나의 자가선전인 듯 곡해를 하지 않을 것이다. 오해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 이 기회에 나의 작품은 사랑하면서도 나의 머리를 함께 사랑할 도리가 없어 나의 악취미를 슬프게 생각하고 있는 이들에게, 나의 작품은 좋게 생각하면서도 내 머리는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예상 독자죠. 나는 나의 머리에 대해 한마디 성명을 시험해보고자 한다. 석자가 풀석자예요. 명자는 밝히다. 그러니까 풀어서 밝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얘기하면 해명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글은 왜 쓰는 거야? 이 글은 나의 작품은 사랑하면서 내 머리에 대해서 아쉬워하거나 내 머리에 대해서 오해하는 사람에게 해명하고 싶다. 이 얘기네요. 한마디로 이 글을 통해 나의 머리 모양에 대해서 해명하고자 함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머리에 대한 나의 악취미는, 독특한 내 머리 스타일은 물론 단순한 악취미, 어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는 거야. 일부러 시작된 것은 아니다. 까닭, 이유가 따로 있다. 참말로 이유를 찾자면, 까닭을 찾자면 나의 머리카락이 사람의 힘으로는, 사람의 도리로는 어찌할 도리가 없게 억세다는 거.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천성이 뭐야? 엄청나게 게으르다는 것에 있다. 한마디로 내가 이 머리 모양을 갖게 된 이유는 머리털이 억세고 천성이 게으르다. 내가 남다른 머리 모양을 갖게 된 이유네요.
내가 중학을 나와 이제는 누구 꺼리지 않고 자유롭게 자유롭게 머리를 기를 수 있었을 때, 중학교 때는 왜 못 길러? 그거는 교칙에 따라서 머리를 기를 수 없었기 때문이죠. 자, 마음속으로는 은근히 원하기를 빗질도 않고 기름도 안 바르고 제멋대로 슬쩍 넘긴 자연스러운 그런 머리 모양이었다. 이 일자 머리가 아니었다. 그러나 정작 기르고 보니 나의 머리는 그렇게 고분고분하게 나의 생각대로 슬쩍 뒤로 넘어가거나 그래주지를 않았다. 아까 나왔죠? 머리카락이 엄청 억세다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넘기기가 힘들었다. 홍문연의 번쾌 장군인 양이라고 하는 것은 항우와 유방, 유방과 항우 이야기 알죠? 그 항우와 유방이 한 번 이제는 막 거의 뭐 한나라하고 초나라는 왼수지간이잖아. 그럴 때 이제는 항우가 홍문연에서 살짝 유방을 꼬여내가지고 죽이려고 해요. 그때 유방을 도와준 장군이 번쾌 장군인데 그 사람이 딱 요렇게 생겼대요. 머리카락이 위로 뻗어 올라가고 눈저위가 다 찢어질 것 같았다. 비유죠. 일종의 양처럼이에요. 내 머리카락은, 머리카락은 그저 제멋대로 위로 뻗쳤다. 나는 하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빗과 기름을 가지고 이것들을 다스려? 이것들이 뭔데? 머리카락들을 다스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약간 양의 포마드찜이, 이때 포마드는요 기름이에요. 그러니까 젤처럼 생긴 거예요. 젤처럼 생긴 기름으로 머리기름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능히 흥분할 대로 흥분한 머리털, 흥분할 대로 흥분해? 머리카락이 흥분을 해? 말도 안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멋대로 뻗쳤다, 뻗친이라고 하는 어떤 의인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위무, 위로하여 어루만지고 달래줄 도리는 없는 것이다. 그래, 나는 취침 전에 반드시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빗질을 하고 그리고 그 위에 수건을 씌워 잔뜩 머리를 졸라매고서 잤다. 왜? 흥분할 대로 흥분한 머리카락을 어찌 한번 가라앉혀 보려고. 근데 가라앉혀졌을까? 가라앉혀졌으면 일자머리 안 했죠. 이렇게 나름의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자 머리카락을 갖게 되었다. 자, 머리카락 자체가 워낙에 억센 거. 두 번째가 뭐가 있었죠? 아, 맞다. 게으르다는 거.
그러나 모자나 양복이 언제 한번 솔질을 한 일이 없고 구두조차 자기 손으로 약칠을 해본 적이 이제까지 도무지 몇 번이 안 되는 그러한 나로서는, 엄청나게 게으른 나로서는 머리만을 언제까지든 그렇게 마음을 수고롭게 해서 다스릴 수는 없는 것이다. 이걸 계속 잘 때마다 해야 돼. 안 돼. 너무 힘들어. 게으름으로 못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안 했다는 건 아니야. 나름대로 노력을 하기는 했어. 며칠 가지 아니하여 나는 그만 머리에 기름칠할 것과 빗질할 것을 단념해버렸다. 가장 무난한 해결 방법은, 가장 최선의 방법은 머리를 빡 깍깍 빡빡 밀어버리는 것이겠으나 깎아머리라는 것은 참말로 나의 취향에 맞지를 않는다. 그렇지. 내가 중도 아니고 스님도 아니고. 그래, 길게 기른 머리를 그대로 두어두자니 눈을 가리고 코를 덮고 그렇다고 쓰다듬어 올리자니 제각각 하늘 가리키고 에휴, 환장할 노릇이죠. 그래 마침내 생각한 것이 어쩔 수 없이 끝까지 안 돼, 안 돼, 안 돼 해서 마지막으로 계책을 만들어내는 걸 우리는 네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궁여지책. 이것들을 이마 위에다 가지런히 추려가지고 한일자로 자르는 방법이었다. 이것이 지금의 머리 모양을 하게 된 것이다. 결국 최선책은 안 되고 차선책, 아니 궁여지책, 궁여지책으로 문, 아, 머리를 한일자로 자르게 됐네요. 그것이 내가 동경서 돌아오기 조금 전의 일이니까 십 년 가까운 노릇이다. 아까 초반부에도 십 년 동안 이 머리를 유지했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 사이 꼭 사흘 동안 내가 장가를 들고 처가에서 사흘을 치르는 동안만 처 조모, 조부모가 나의 특이한 두발 풍경에 놀라지 <laughs> 않도록 해달라는 신부의 간청에 의해 나는 부득이 기름을 바르고 빗질을 하고 그랬으나 모양을 바꾼 적이 있긴 있어. 사흘. 그때 빼고는 늘 그 머리가 그 머리인 것이다. 십 년 동안 머리 모양을 유지했네요. 근데 머리 모양 바꾸는 거 쉽지 않아요. 응. 나도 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머리 모양이 거의 뭐 한 이십 년? 삼십 년? 똑같을 거예요 아마. 음.
그의 성미나 한 가지로 나의 머리가 그처럼 고집이 센 것은 슬픈 일이다. 잠깐 잠깐, 나의 성미가 아니고 뭐예요? 그의 성미죠? 자기 자신의 성격을 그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건 일종의 객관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신의 센 고집처럼 머리카락도 억세서 손질하기가 어렵다. 그러나 이것 또한 어찌할 도리가 없다. 나이 삼십이 넘었으니 그만 머리를 고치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기는 있어. 나이도 대먹었으니까 이제 그냥 머리 좀 바꾸지. 그것이 나의 악취미에서 나온 일이 아니기 때문에 뭐야? 악, 내가 진짜 악취미야? 아니야. 악취미가 아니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바꾸고 싶어도 못 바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웃기죠? 앞에 처음에는 뭐라고 했어요? 악취미라고 얘기했죠. 악취미라고 얘기한다면 다 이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얘기하고 난 다음에 이번엔 또 악취미가 아니래. 이건 왜 그런 거예요? 묘방이라도 생기기 전에는 얼마 동안은 이대로 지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이해해 달라는 거죠. 인정해 달라는 거죠. 독자에게 양해를 구하고 있는 것이다. 이거는 악취미가 아니야. 내 독특한 취향에서 나온 게 아니야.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살려줘. 욕 좀 그만해줘. 이해 좀 해줘. 뭐 이런 거가 될 거예요. 결국 머리 모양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다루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수필을 뭐라고 합니까? 수필이라고 하는 것은 독특한 형식이 없이 모든 소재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글이면서 신변잡기적인 글이다 라고 얘기해요. 특히 경수필 같은 경우 그렇죠. 이 글이 딱 거기에 맞는 것이 아닌가, 수필의 특징에 딱 맞는 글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경수필이고요. 개성적이고요. 처음, 중간, 끝 삼 단 구성인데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서 설명할 때는 조금 잘게 쪼갰습니다. 자신의 머리 모양을 바라보는 주변 시선에 대한 성명, 해명이죠. 첫 번째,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솔직하게 드러내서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다. 어쩔 수 없는 경우가 꼭 머리 모양이 아니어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한 것을 가지고 있는 독자라고 한다면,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 글에 대한 공감이 될 겁니다. 혹 나의 사진이라도 보신 분이 있으면 아시려니와 나는 나의 머리를 다른 이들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하고 있다 라고 얘기하면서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한대요. 나를 뭐 후지타 화백에게 비유하는 사람도 있고 오우치지 시로와 비교하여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요시다 노부코와 흡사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게 주위 사람들의 시선이죠.
그러나 모두가 나의 머리에 호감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 라고 하는 것은 나의 머리를 부정적으로 보곤 있다. 그리고 그것을 나도 안다. 평범한 일상을 통해 삶의 태도에 대해 생각한다. 단순히 괴팍스러운 풍속, 독특한 성격, 유발, 유별난 성격이라고 말하는 이에게 그래, 악취미인 거 나도 인정해, 수긍해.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나의 머리카락이 사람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엄청나게 억세다는 것과 내 성격이 엄청나게 게으르다는 것, 이 두 개 때문에 머리카락을 어떻게 할 수 도리가 없어. 그것은 나의 악취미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 특별한 방법이 생기기 전에는 그냥 이대로 지내는 수밖에 별 수가 없는 것이야. 그거 어쩌겠어. 그냥 지내야지. 그러니까 뭐 해줘? 그렇지. 인정해 주기를 바래. 라고 독자에게 양해를 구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작가는 얼마나 억울할까? 그죠? 많이 억울할 거예요. 자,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를 사고, 그 다음에 자기가 그런 한 것도 아닌데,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해결 어쩔 수 없는 경우인데도 불구하고 오해를 산다든가 악평을 받는다든가 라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어쩔 수 없을 억울할 거예요. 그죠? 어쩔 수 없이 억울할 거야. 그렇다고 그걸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럴 때는 솔직하게 얘기하고 이렇게 인정해달라고 양해를 구하는 게 어떻게 본다면 가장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도 양해를 안 하고 욕을 해? 뭐 어쩌겠습니까? 부처의 눈에는 부처만 보이고 돼지의 눈에는 <laughs> 돼지만 보이고 개의 눈에는 개만 보이는 거죠. 응, 그런 사람들은 부처가 아닌 거죠. 라고 생각해야지 뭐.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박태원의 여백을 위한 잡담이라는 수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